야, 나 요즘 드라마 못 보겠어.
뭐야?
무슨 드라마?
아, 뭐 무슨 드라마든 유튜브 쇼츠 같은 거에서 막 드라마 같은 거 뜨잖아.
어?
좀 오그라들어.
어, 아, 뭐 보겠다고요?
어.
재밌던데?
아니 그러니까 좀 유명한 드라마 말고 좀 B급 드라마 있잖아.
그 감성이 좋은 건데?
뭐라 해야 되지? 그 막 억지 사이다? 라고 해야 되나? 아, 이걸 뭐라 설명하지? 저기요, 빨리 돌아가시죠.
자기야.
뭐야 이 기집애가!
바로 자기야 뭡니까?
기집애요? 어이가 없네. 뭐 아니에요? 하면은 아저씨 갑자기 움찔해가지고 갑자기 주위에서 남자가 이렇게 주먹 올리려고 하면 남자가 남자 주인공 와가지고 손 딱 잡으면서 그만하시죠. <laughs> 드라마가 다 봤다. 나만 이거 자주 뜨냐?
전 그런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.
왜 나만 그런 좆같은 걸 추천해주는 거야 유튜브는?
아,
우와 바다다. 로스트아크에서 바다라니. 현실바다 현실바다 안 간지 3년 됐는데. 우미다 우미. 이히 타노시. 오 시원해. 아 이래서 다들 바다 가는구나. <laughs> 저 사람 봐. 서핑보드 정말 섹시하게 탄다. 저 남자 너무 멋져.
수? 야?
아, 저 사람 봐.
수? 어, 미친.
잠수까지 완벽해. 이쁜이들 오빠 하는 거 잘 보라고.
수야?
야, 스테키 까꼬이 오니짱.
네, 오빠. 진짜 족같다. 내 아들이 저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잠깐 한다, 지금.
<laughs> 뭐 이 새끼야? 그래 귀진아, 네가 여기서라도 행복하면 다행이다.
좋은 냄새.
그러게요. 좋은 냄새가 나요. 게이 게이야. 아, 저 얼굴 족같이 생겼네.
어딜 단장님! 어라?
왜?
여긴 어쩐 일이야?
네? 저 얼굴 족같이 생겨가지고 컷신 나올 때마다 웃기네. 갑자기 재밌어졌어 게임. 네.
승엽이, 승엽이. 이거 끝나고 초대해줘, 승엽아. 너 할 거 하고 없다.
<laughs> 두리번 거리는 거 개찐다 같네.
미안하네, 아들 단장.
애들 다 사람같이 생겼는데 저 뒤에 있는 사람
<laughs>
되게 최종같이 웃는다.
그냥 타락한 거 아니야?
또상? 오. 오.
마우스 존나 아파.
오. 오.
저 똑같은 방금.
<laughs> 대체 언제 끝나냐?
아, 뭐 너네 지금 싸우고 있는 거 아니?
혼돈의 권자 들어가라는데?
어, 거의 다 왔네.
아니 뭐 더 맨날 거의 다 끝났대. 한 씨발 30분 전에도 거의 다 왔네. 이제 <laughs> 30분 동안 안 끝나고 있고. 어?
진짜 거의 다 왔어. 등산하는 사람한테 <laughs> 저기 앞에 다 왔어요!
아이.
<laughs>
아니, 그거, 곧
<laughs>
저기 다 왔다고요!
정상이야.
와, 근데 멋있다. 연출 잘했다.
어,
그제?
나 방금 내가 오그라든 건지 전율이 돋는 건지 구분을 못했는데 이제 확실히 알 것 같아. 전율이었던 것 같아.
<laughs> 아, 좀 지렸구나.
<laughs> 전윤인 것 같아. 나 몸이 이상해. <laughs> 나 최면 어플 당해버렸나봐.
<laughs> 로며든다, 로며든다.
어, 나 탔다. 오! 오. 근데, 나 룩이랑 안 어울려. <laughs> 저 씨발. 내 로봇이. 안 돼. 나의 summer dream car가. 고마웠다, 초록 붕붕이. 아, 니나부 도망 존나 잘 다니네. <laughs> 존나 많이 때리는데 저 새끼 한 대도 못 때리는 게 존나 불쌍하네, 씨발. 비켜. 왜 이래요? 와우. 뭐야, 뭐야, 뭐야. 쌉. 와. 어? <laughs> 돌 맞으셨는데 괜찮으세요?
이거 어떻게 떼는데, 모코코?
오메.
얘 스며들고 있어.
아니, 지금, 어?
로아 스며들고 있어.
지금 불 아래 있는 것도 탕탕 비게 생겼으니까 조용히 하세요.
<laughs> 썼다, 썼다. 아, 써버렸구나.
분명 방황을 비웠는데 왜 계속 나오는 거야?
오케이.
남아있잖아, 정낭에.
유진아, 불안이 빌 때까지.
근데 해솔이가 본명은 아닐 거 아니야.
해설이 분명이야, 왜 이래.
본명이지.
본명이야?
본명이지.
김해솔이 본명이야?
어.
본명이지.
저 닉네임 아니었음, 씨발? <laughs> 저거 닉네임인 줄 알았는데.
이건 별명인 걸로 알고 있어.
나 중간에 별명인 줄 알았는데 어떻게 사람 이름이 김해솔? <laughs> 어떻게, 아니.
야, 패드립 되는 거야, 이 새끼야.
아니, 어떻게 사람 이름이 김해솔?
무시?
형, 오늘 두 번 한 거죠?
자이언티 무시?
어, 잠시만, 진짜 김해솔이라는 사람이 있어!
자이언티 무시?
씨발, 진짜 있어! 나 몰랐어. 미안해. 아니, 나 진짜 몰랐어.
레전드.
어이없다.
야, 나 진짜 몰랐어.
아, 어떻게 이렇게 어이가 없지?
아,
들어본 농담 중에 제일 웃기네.
아, 나 농담이야, 진짜야.
하는 게 아니네.
나 진심이야, 나 이거.
그게 아니네.
농담이 아니라 진담인 게 더 웃겨.
진심이야, 나는.
아,
아니, 제일 열받는 게 뭔지 알아? 본명이 아니네. 와, 진짜.
그래, 너 분명 아니잖아.
어, 미안해. 어, 미안해. 어, 미안해. 미안해. 아, 나 진짜 사람 이름 중에 해솔이라는 사람이 있을 줄 몰랐단 말이야.
너무.
<laughs> 야, 그래도 웃겼으니까 오케이입니다.
당했다. 당했어.
네.
재미없었어요.
<laughs>
왜?
예전에도 재미없을 만하지.
당한 건 난데. 당한 건 난데.
당한 건 해솔인데 용서는 이채정이 하고 있음, 씨발.
<laughs> 내가 언제 용서했어.
오케이, 이제 했잖아.
스쿼드라는 거지.
아.